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회는 6일 예담채 앞에서 종이에서 디지털로 전환식을 개최했습니다. 보도에 김은우기잡니다.
이날 행사는 RE100 정책 기조에 맞춰 종이 사용을 줄이고 의정자료 전자유통 시스템을 통한 효율적 행정사무감사 추진이라는 선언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행사는 개회 및 식순 안내를 시작으로 위원장과 양 부위원장의 디지털 전환 선언문 낭독과 태블릿 등 전자기기를 활용한 단체 퍼포먼스로 이어졌습니다. 조성환 위원장은 선언에 앞서 이번 전환의 배경으로 기후위기 대응과 지속가능한 발전, 행정효율성 제고, 그리고 의정자료의 신속하고 안전한 관리체계 구축을 위해 이번 전환을 추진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행정사무감사 문화를 만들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종이 중심의 의정자료 운영체계에서 디지털 중심의 운영체계로 과감히 전환할 것을 선언합니다.
기획재정위원회는 이번 선언식을 계기로 향후 모든 행정사무감사 과정에서 종이자료를 최소화하고 디지털 기반의 친환경 행정체계를 정착시켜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YBC뉴스 김은우입니다.